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 평생연금배당 실천하기 백오십, 백오십 번째 시간이고요. 월배당 이티에프의 새로운 강자, TIGER 코리아배당다우존스 ETF 출시 은근히 기대됩니다 라고 하는 주제로 어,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제 블로그 들어와 보시면 평생연금 배당 폴더 안에 어, 백오십 번째 거 보시면 되고, 아직 매수는 하지 않았지만 어, 오는 지금 오늘 십팔 일 있고, 음, 오는 이십 일 날 화요일 날 여기 이제 상장이 되는 이티에프 종목인데, 이거 국내 이티에프입니다. 근데 이름은 코리아 배당 다우존스라고 돼 있어서 어 이게 미국 건가? 라고 하는 좀, 생-, 좀 착각이 들 수는 있겠지만, 미국 거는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고요. 얘는 코리아 다, 배당 다우존스라고 하는 타이틀입니다. 자, 시작에 앞서 본인 모-, 어, 모든 투자 판단 본인 몫이고, 어, 특정 투자 결정 권유 추천하지 않고요. 저는, 어, 오월 이십일 날 상장되는 타이거에서 상장하는 코리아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에 대해서 매수 전략 혹은 제가 느끼는 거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좀 확인한 내용들 예, 보시면 좋겠고요. 이게, 어, 이게 한국판 슈드라고 지금 좀 이렇게 소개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관련해서 이제 이미 좀 뭐 몇몇 분들이 설명도 해주고 블로그에도 있고 유튜브에도 좀 내용은 나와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정확한 건, 어, 물론 그분들 다 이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얘 이티에프에 대해서 아마 파악은 하셨을 거고, 실제로 정확한 건 여기 들어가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께서 타이거 이티에프에 들어가 보시면 메인 화면에 이게 나옵니다. 이거, 이거 차, 이거, 이거 출처는 이렇습니다. 메인 화면에 보면 첫 번째로 TIGER 코리아배당다우존스라고 하는 거, 이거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여기 정확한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일 날 상장된다는 내용 여기 다 들어가 있으니까 한번 보고요. 보시고요. 자, 요걸 제가 좀 이제 요약하고 축약한 내용 좀 한다고 보시면 되고, 핵심은 이겁니다. 어, 얘 그러면 도대체 포트폴리오가 뭔가, 저는 이게 제일 궁금하더라고요. 이 포트폴리오. 요건 좀 이따가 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다시 넘어와서, 네, 한국판 슈드, 그러니까 미국의 슈드가 있으면 얘는 한국판 슈드. 그래서 이제 코리아 배당 다우존스라고 아마 표현한 것 같습니다. 보시고요. 그, 과연 이 이티에프가 주목받는 이유가 뭘까? 한 세 가지로 한번 나눠서 한번 보도록 하죠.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저희한테는 이게 월배당 구조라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한데, 어쨌든 이거는 또 중요하지만 첫 번째 것부터 보면 슈드를 벤치마킹한 전략이라는 거. 그러니까 미국의 대표 이티에프인 슈드, 이건 뭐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죠. 사실 저는 이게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요거하고 유사한 고배당의 퀄리티 전략을 이제 이용하고 있고, 십 년 이상 배당 지속한, 그 다음에 배당 성장률, 재무 건전성을 기준으로 이제 우량주를 선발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우량주라고 요 선별한다는 요 내용이 실제로 이제 요렇게 선별이 된 거겠죠. 예.
이렇게 이거, 이거 서른 종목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세 줄이니까 서른 종목, 삼십 종목이 이렇게 포함 담겨져 있고, 그리고 비중이 어, 한쪽에 너무 몰입되어 있지 않고 좀 골고루 분산되어 있다는 느낌 좀 봐주시면 되고, 요건 좀 이제 이게 일 퍼센트하고 사 퍼센트 차이는 크긴 크지만 그래도 어떤 경중, 어떤 비중에 어떤 좀 무게를 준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죠? 음, 시총은 글로비스가 더 크겠죠, 한샘보다. 뭐 그런 어떤 기준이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배당 함정을 피하는 스마트한 구성이라고 하는 건데, <clears throat> 사실 단순하게 고배당만 하는 이티에프들이 사실 많거든요. 그러니까 내부 그냥 그 배, 그 뭐랄까 그 종목 자체는 성장성이 없으면서 그냥 꼬부라지면서 배당만 많이 주는 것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고배당들이 다 그렇거든요, 보통 커버드 콜 방식이 많기 때문에. 근데 얘는 단순한 고배당 아니라 실적 기반의 안정, 안정적인 기업 중심으로 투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티에프의 종목을 구성시킨다는 거. 그러니까 실적이 약화되는 배당은 줄이거나 이제 배제하는 거, 그런 방식도 쓰고 있고, 당연하죠. 그 다음에 제가 우리가 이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월배당 구조인데, <clears throat> 얘가 더 마음에 드는 부분이 뭐냐면 얘는 월중 배당합니다. 월중이면 어, 월중하고 월말이 있잖아요. 보통 월중에 얘가, 네, 맞아요. 이, 어, 배당을 한다는 게 이게, 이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얘가 하고 좀 견주어 볼 만한 게 플러스 고배당주가 좀 견주어 볼 만합니다. 그래서 얘 플러스 고배당주의 대항마, 어, 아니면 뭐 대결 구도가 생기지 않을까? 뭐 그런 좀 생각. 플러스는 지금 이제 시총이 한 육천억이 넘어버렸죠. 제가 봤을 때가 당시에 한 삼천억, 사천억 정도였는데 어느샌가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쭉 올라가더라고요. 시총 자체가. 그만큼 더 인기를 받고 있다는 뜻이겠죠. 분기배당보다는 좀 더 촘촘한 현금 흐름이 가능한 거가 이제 큰 주목받는 이슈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 가지. 예, 이거. 투자 포인트는, 어, 얘가 이제 코리아니까 미국 배당 다우존스니까 배당을 하겠다는 뜻으로 이제 지수 따라간다고 이해하시면 되고, 이런 지수를 좀 만들었겠죠. 그 다음에 삼십 종목이고, 종목당 최대 비중 제한이라고 써 있었는데, 아까 보기에는 사 점 오 퍼센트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 퍼센트대, 그러니까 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대로 비중을 고르게 분포시켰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이티에 <clears throat> 편중되는 걸 좀 피해서 이제 금융, 소비재, 산업재 중심으로 좀 투자됐다고 하니까, 여기 서상에서 보면, 어, 그죠? 어, 글로비스는 이건 제조 운송 분야고, 이건 중, 이건 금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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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화재, 보험 쪽이고, 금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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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지 유 플러스네요. 이건 통신주다, 그죠? 이건 자동차고, 한국타이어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휠라면 이거 의류 쪽 아닌가요? 얘는 정유화학 쪽일 거고, 맞죠? 케이티앤지도 들었네요. 아무튼 에스원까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한전까지 있습니다. 가스도 들었고, 어, 의류도 있고, 그죠? 코리아님은 이건 재보험이잖아요. 어, 뭐, 그러니까 느낌은 어떤 느낌인지 혹시 아시겠습니까? 어, 현대라고 하는 타이틀의 어떤 운송, 금융, 이 금융, 보험 쪽, 그 다음에 통신이 들어있고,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아니, 에스케이텔레콤은 안 들어가 있네요. 뭐 일부러 안 넣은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고, 음, 타이어, 소비재죠, 그죠? 이건 필수 소비재네요, 타이어 같은 건. 어, 딱 봐도, 아, 이거 하나, 하나로 뭐 이렇게 뭔가 몰입되어 있는 건 아니구나, 골고루 투자했구나. 다만 여기에 없는 게 눈에 보인다면, 아까 여기 잠깐 써있긴 한데 아이티 부분은 제 눈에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뭐 대기업이니까 아이티 부분도 좀 그 안에 들어있긴 하겠지만 아이티는 눈에 썩 들어오진 않네요. 어쨌든 핵심 전략은 배당 수익률하고 배당 성장하고 재무 건전성이 기초가 돼 있고, 아까 방금, 방금 말씀드렸던 제가 중요하게 본다는 부분, 월배당에 매월 십오니까 월중배당하고 있다는 거, 이게 저한테 굉장히 이슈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종목, 야, 이런 이티에프는 어, 누구한테 적절할까? 당연히 저 같은 사람, 이게 매달 꾸준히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싶은 인컴 투자자, 우리죠. 우리 같은 사람. 그리고 고배당의 저변동성을 동시에 추구하고자 하는 장기 투자자, 우리 같은 사람. 그러니까 미국 슈드 스타일의 국내 자산을 구현하고 싶은 사람, 우리 같은 사람. 예, 제 결론은 이겁니다. 우리 같은 사람한테 이게 딱 제격이 아닐까? 그래서 사실 제가 시작하면서 이거 은근히 좀 기대한다는 거, 솔직히 말씀드려서 조금 기대가 됩니다. 어, 이게 또 떠서 출발할까, 제가 제, 그게 제일 걱정인데, 어, 솔직히 제 속내를 말씀드리면, 어, 저는 월요일날 야간에 열리는 미국 주식시장이, 어, 좀 조금 폭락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에서 정말 미안합니다만, 이 오월 이십일 날 그 다음날, 그러니까 화요일 날 오전에 열리는 한국장에 얘가 좀 하락한 상태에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조금 비중을 실어놔 볼까라도 좀 생각이 듭니다. 한 개, 두 개 살 게 아니라 한 열 개, 뭐 한 스무 개 정도 더 사고 싶은 생각이 조금 드네요. 그런 생각이 좀 있다는 거 좀 여러분한테 미리 말씀드리고, 확실히 지금 같은 시장은 불안, 불확실한 시장이고, 그래서 이제 더더욱 우리는 좀 든든한 배당이 필요한 때라고 저는 어느 때보다도 생각이 너무 많이 듭니다. 요즘 듣고 보고 느끼는 바가 너무 많은데, 어, 쉽지 않은 세, 세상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개인이 벌 수 있는, 그러니까 개인이 투자를 해가지고 많이 벌 수 있는 구조도 이제는 좀 많이 무너진 것 같아요. 솔직히 그런 느낌이 들고, 그나마 이제 대기업도 힘들다 하지만 그래도 기-, 대기업은 유보율, 유보금을 갖고 있으니 어느 정도 엠앤에이도 하고 투자도 하고 이런 식으로 다 불려나갈 수 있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개인이 투자, 즉 여기서 내가 어떤 개별 종목을 사서 뭔가 수익을 보는 그것도 그거겠지만, 그것보단 이렇게 어떤 이티에프들 있잖아요. 한 가지 종목만 있지 않고 여러 가지가, 그죠, 동시에 묶여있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이런 이티에프들에 개인이 그냥 투자하는 게 저는 정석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이티에프는 다시 또 다른 분야로, 다른 어떤 섹터로 고르게 또 분, 고르게 이제 그 투자를 하게 될 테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건 이 이티에프를 운영하고 있는 운용사들은 더 많이 알 거고, 더 많이 공부했을 거고, 더 많이 노력해서 상품을 출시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런 이티에프들을 많이 잘 이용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공부를 많이 해서 많이 이제 지식이 쌓인 분이라면 삼성전자를 다이렉트로 투자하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뭐 잘 모르잖아요. 저 솔직히 말해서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잘 모르거든요. 삼성전자는 그냥, 어, 반도체 회사구나 정도만 알지, 이게 뭐 평택에서 뭐가 만들어지고 뭐 기흥에서 어떻게 굴려가고, 사실 그것까지 알기에는 우리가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티에프나 이런 것들을 잘 운용하고 잘 파악해서 잘 투자하는 방식이 저는 가장 베스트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거, 어, 좀 이해해 주시고요. 어, 그래서 타이거 코리아, 어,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 같은 거는 단순하게 이제 높은 배당만 기대하는 게 아니라 지속 가능한 배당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성장성이 같이 고려됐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더 큰 성과가 사실은 기대가 됩니다. 슈드가 그렇으니까요. 물론 슈드도 늘 좋지만 않았죠. 똑같이 코로나 시기에도 슈드도 뭐 폭망했습니다. 근데 금방 또 회복하고 그랬었으니까요. 어쨌든, 어, 참고할 만한 건 배당금 자체도 시장 상황에 따라 매우 변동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거 고정배당으로 줄지 안 줄지는 잘 모르겠는데 슈드 자체가 고정배당이 아니기 때문에 얘도, 어, 고정배당으로 안 나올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플러스 고배당주 걔도 고배당, 어, 그러니까 고정배당은 아니에요. 그런 거 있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이티에프는 여러분 이런 거 가끔 물어보시는데 이거 예금자 보호 됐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습니까? 이거 위험자산이죠. 위험자산에 예금자 보호를 해준다? 아, 이거는 예금자 보호는 해, 나라가 해주는 거잖아요. 그쵸? 나라가 해주는데 그렇게 위험을 감수할 수는 없습니다. 나라 입장에서. 그래서 얘는 원금 손실이 가능하, 원금 손실이 가능하다는 거, 그런 거, 그건 우리가 감수하고 가야 되는, 어, 숙제 같습니다. 어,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있는 것 좀 리뷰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은 평생연금배당 실천하기 백오십 번째 시간이고, 월배당 이티에프의 최강자 타이거 코리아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 출시 은근히 기대된다는 내용으로 좀 말씀드렸고요. 어, 끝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늘 강조합니다. 모든 투자 판단과 결정은 본인 몫입니다. 어, 누가 등 떠미는 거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이런 방향이 있다는 거, 뭐 저를 통해서, 그 다음에 이런 주식이 있고 이런 이티에프가 있으니 한번 투자 고려해보자 라고 하는 취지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매수 매도할 때 너무 오버하지 마십시오. 어, 아까 제가 얘를 좀 많이 사겠다고 해놓고 고작 산다는 게 열 개, 스무 개다, 그죠? 예, 맞아요. 얘를 어, 몇천 개까지 사고 싶긴 하겠죠. 한 방에. 그죠? 어, 항상 저는 이렇게 이제 우리가 관리를 하고 있지만 수량이 있고 목표가 있고 최종이 있듯이 항상 이 수량을 계속 늘려가는 거지, 이 목표를 한 방에 달성하는 거, 뭐 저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고요. 최종적으로 이만큼 가겠죠. 그죠? 어, 그러나 차근히 천천히 모아갈 거라는 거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좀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꼭 성공 투자 이루시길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